안녕하세요. 아동문학 평론가 김지은입니다. 아동을 위한 목소리 오픈 마이크 포 칠드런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아주 귀한 어린이 손님 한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초등학생 아이린입니다. 오늘 왜 아이린이라는 이런 가명을 사용하기로 결정하신 거예요? 오늘 주제가 SNS 속 아동의 정보인 만큼 유튜브에 이 영상이 올라오는데 본명을 사용하고 싶지 않았어요. 또 Save the Children은 만 14세 미만의 아동은 본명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들었어요. 그 어, 영어 이름이든 아니면 별명이든 이런 이름을 14세 미만 아동에게 이렇게 이름을 쓰는 이유가 있을까요? 영상이 유튜브 같은 곳에 올라가는데 음. 본명이 올라가면은 분명히 퍼지고 음. 정보를 악이용하는 사람들이. 본명을 가지고 나쁜 짓을 저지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럴 경우에 또 어린이 같은 경우는 그것에 일일이 자신의 권리를 보호하러 이렇게 다 알아보고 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아동은 이렇게 실명을 사용하지 않는 원칙이 있는 거군요. 네. 아, 네. 저도 생각해 보니까 어, 그 동안 어린이들하고 만나서 이런 저런 일들을 할때 어, 실명을 써도 될까요?라고 그런 동의를 구하는 그런 경우를 촬영해서 많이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SNS나 이런 여러 가지 디지털 미디어에 공개됐을 때 상황에 대해서 어른들이 꼼꼼하게 신경을 못 써왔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오늘 이야기할 주제가 있는데 그 주제가 어, 아마 이 얘기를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쉐어런팅이라는 걸 가지고 오늘 아이린님하고 제가 얘기할 거잖아요. 근데 쉐어런팅이 뭐야? 지금 이제 들으시는 분들이 음, 쉐어런팅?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어린이가 어, 점점 더 많은 미디어에 자기 자신을 보여주게 되는 그런 상황이 지금 오고 있잖아요. 이게 아주 굉장히 뜨거운 주제인 것 같아요. 앞으로 아이리님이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쉐어런팅은 쉐어 공유와 페어런팅 양육을 뜻하는 두 단어의 합성어로 어. 아이의 개인정보나 일상생활을 SNS에 올리는 것을 말해요. 어떤 교육을 받으셨어요? 수업시간에 공부했나요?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 카드에서 개인정보를 찾아보는 것도 있었고 이렇게 시어런팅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있고 부모님께 동의를 받아오는 게 있었어요. 네. 그리고 동의서는 이런 내용이에요. 나는 우리 아이린의 안전을 위해 아이가 안전한 랜선 라이프를 위한 가이드라인을 준수할 것을 약속합니다. 라고 되어 있군요. 처음에 이걸 배우기 시작할 때 아이린 친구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교실에서 반응들이 어땠어요? SNS에 부모님께서 자신의 사진을 올린다는 아이들이 몇명 있었고요. 꼭 인스타그램 같은 음. 페이스북, 그런 것만 SNS라고 생각하고 카톡, 틱톡, 유튜브 음. 같은 건 SNS라고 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SNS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라는 말의 줄임말인데 그 얘기는 우리가 이 어떤 내용을 올리면 그게 이제 사회적으로 다 같이 공유될 수 있는 그런 연결망 위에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냥 우리 친구들끼리만 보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SNS인 거죠. 나중에 선생님이 카톡도 SNS라고 음. 설명을 해주고 나서야 애들이 저여저요 하면서 막 손을 들더라고요. 진짜 SNS인 걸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개인정보가 도대체 얼마나 많이 공개되는 건지 한번 아이리님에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네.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정보단지 행복유치원 아이들의 핫플. 덕분에 우리 슬이 엄마, 지원엄마에게 아이들에게 해소 먹이는 꿀팁을 공유받음. 그냥 보호자들이 아 어떻게 아이 키울까 이런 얘기 같은데 여기에도 어린이 개인정보가 있나요? 있습니다. <웃음> 네. <웃음> 여기 보시면 행복유치원이라고 가방에 가방. 대놓고 써 있어요. 네. 행복유치원. 거기다가 네. 여기 정보 103동 아파트가 옆에 있다는 걸알수 있고 평일 4시 핫풀이라고 대놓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네요. 여기 슬이 엄마, 지원 엄마도. 아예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네. 뭔가 이렇게 되면 이걸 가지고 나쁘게 악용하려면 나쁜 범죄를 생각할 수도 있겠군요. 아... 상상하고 싶지 않지만. 다음 사진 한번 같이 봐볼까요? 오늘은 내가 요리사. 오늘 너의 생일을 너무 축하해. 앞으로도 함께 건강하게 키워요. 여기 보시면요. 네. 시우 해피 버스데이라고 써있어요. 아, 시우가 생일이라는 걸알수 있어요. 네. 만약에 12월 5일에 올렸다면 11월 5일이 시우의 생일이라는 아, 걸알수 있어요. 생일은 상당히 많은 걸할수 있는 정보죠. 네. 네, 그리고 여기 몇 살인지 초가 꽂혀서 알수 아, 있죠. 그러네요. 여섯 개 초가 꽂혀 있으니까 시우의 출생연도가 나오겠군요. 그리고 네. 나이도 나오고요. 그러면 주민등록번호 앞자리가 거의 나오는 거네요. 네 그렇죠 거기다 친구들과 시우의 초상권 얼굴들이 아. 모두 공개되었어요 그러네요 네, 네 벌써 6세라는 걸알수 있고 아 해시태그에 있고. 벌써 6세 생일파티 유치원 친구들 이렇게 써있네요 다할수있 아, 게다가 이 행복유치원은 정보동에 있는 유치원이라는 걸알수 있어요 행복구 정보동 네. 음, 그렇네요 개인정보의 도용사건의 대부분은 부모님이나 양육자가 음, 했던 쉐어런팅의 결과일 것이다 사실은 이제 신분을 도용하는 일도 있다고 해요. 요즘에. 아이린님이 아닌 사람이 아이린님의 사진을 꾸준히 모아가지고 마치 아이린님인 것처럼 어딘가에 계정을 열고 그리고 범죄에 사용되는 물건 같은 걸 팔면서 어, 당신 누구예요? 그러면 저 아이린입니다. 이러면서 아이린님의 사진 같은 걸 이제 그걸 신분 도용이라고 하거든요. 그미 연방 수사국이라는 기관이 있어요. 그 FBI라고 들어봤죠. 네. 영화에 많이 나오는. 근데 거기에서 부모들이 이제 소셜 미디어에 게시하는 게시물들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검토하고 <laughs> 분석을 해 봤대요. 그랬더니 77%를 친구 공개로 설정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범죄를 수사해보면 76%가 아동범죄가 지인과 관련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세상 안에는 굉장히 나쁜 의도를 가지고 어린이를 이제 위험에 빠뜨리려는 사람들이 곳곳에 있다는 얘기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아이린님은 일단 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어떤 걸 일단 막아야 될까요? 이미 한번 범죄를 저질렀거나 그런 사람들은 그런 SNS에서 활동하는 걸 어느 정도 막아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사진 캡처라든지 저장, 그런 거는 좀 막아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일단 어린이의 이미지를 범죄에 이용하려는 사람들의 그 범죄와의 연결고리를 잘 끊는 게 중요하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건어 이런 어린이들의 사진 같은 게이 사회 안에서 그런 안 좋은 방향으로 사람들에게 활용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범죄자가 아니더라도 그런 사람들의 의식이 바뀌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저희가 보통 어른들끼리는 사진을 올릴 때. 아나이 사진 올려도 될까라고 친구들한테 많이 물어보고 올리거든요. 그런데 어린이한테는 이걸 잘안 물어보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은데요. 왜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동의를 구하지 않을까요? 내 자식 사진이니까 그냥 내가 동의 없이 올려도 될 거야 하면서 <laughs> 사진을 올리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뭐 너무 예쁘니까, 네또 이렇게 아 오늘 우리 아이 첫 발레, 뭐 우리 아이 첫 번째 태권도 이러면서 그렇게 좋은 마음으로 자랑을 해도 어린이는 원하지 않을 때가 있는 거죠. 네, 어, 그렇죠. 배변 훈련하는 사진 있잖아요, 아기들 그 사진을 막 찍어서 올린다든지 아니면 목욕하는 모습도 이제. 양육자가 보기에는 굉장히 사랑스러우니까 아 우리 아기 오늘 목욕 잘한다 이렇게 올리지만 어떻게 보면 자기 몸에 대한 거잖아요. 왜 이렇게 올렸냐는 식으로 되게 화나고 짜증이 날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친구들이 그걸 봤다면 더 속상하고 더 화가 나고 그럴 것 같아요. 사진 중에서도 나를 부각시키고 나를 좋게 바라봐주는 사진도 있는 하면은 어릴 때 사진은. 자기의 체면에 구겨지는 사진이 있을 수 있어서 음, 맞아요. 돌아다닌다면 상당히 기분이 안 좋고 찜찜할 것 같아요. 음, 그러게요. 그리고 실제로 2016년에 캐나다에서 그런 일이 있었대요. 음. 그, 잘한 거죠. 그 어린이가 성장해가지고 13세가 됐어요. 어, 자신이 부끄러워할 만한 사진들 올렸던 부모에게 합의금을 <laughs> 달라고 요구했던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 예를 들면은 그런 게 있더라고요. 2016년에 프랑스에서는 어린이들, 그러니까 미성년자를 위한 잊혀질 권리에 대한 법을 만들었대요. 그래서 어, 잊혀진다는 건 어디에서 잊혀지는 걸 의미하는 걸것 같아요? 어, 잊혀진다고요? 좀 네. 특이한 법인 것 같은데요. 네, 바로 그게 어디서 잊혀지기를 바랄까요? 미디어 속에서 자신의 흑역사 그런 것이 잊혀질 권리인가요? 맞아요. 아까 저희가 배변훈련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네. 그런데 이 특별조항을 만들어서 정보처리와 자유에 관한 법률 제40조 안에 그런 내용을 담았다는 거죠 어, 쉐어런팅이 실제로 지금 다른 선진국에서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 받아들이고 있대요 어, 이렇게 디지털 미디어를 어린이가 많이 이용하고 또 사람들이 많이 활용하게 되는 나라일수록 이런 문제가 더 빨리 이제 더 빠르게 전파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저는 시어런팅 교육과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을 같이 해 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중요한 얘기네요. 그러니까 미디어 리터러시라는 얘기는 우리가 미디어 환경 안에서 돌아다니는 정보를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또 어떤 정보를 만들어서 올릴 것인지, 이런 것에 대한 교육을 얘기하는 거죠. 네. 우리, 이 세계가 진짜 변해야 되고, 다 같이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을 받아야만, 이 쉐어런팅의 문제들도 같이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 게, 이제 양육자분들이 어린이라는 콘텐츠를 어린이, 이렇게 해가지고 해시태그를 올릴 때는 좋은 뜻을 올린 거잖아요. 나쁜 의도로 검색하는 사람이 많으면, 아이 키우기+ 아이 키우기+ 아이 키우기 하다가 뭔가 나쁜 정보로 연결을 하는 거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린이들이 할수 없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부분에 좀 도와주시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가 그러니까 말이야. 어 스마트폰을 똑바로 사용해야지 왜 그런 걸 자꾸 들어가서 보냐고 이러면서 막 야단치시잖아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아예 처음부터 어린이가 실수하지 않을 수 있는 좀 안전한 환경을 만드는 노력을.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얘기죠? 네. 제 생각도 그래요. 음. 어린이들은 아직 자신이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어린이들보다 경험이 많고 음. 더 뭔가 아시는 음. 어른들께서 음. 그런 부분에 좀 도와주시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오늘 저는 아이린님하고 같이 이 셰어런팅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어린이의 권리를 보호하고 어린이를 지키기 위해서 해야 하는 노력이 정말 많다고 느꼈고요. 이걸 조금만 더 노력하면 훨씬 안전한 사회에서 어린이를 키울 수 있는데 왜 그동안 안 했을까? 그리고 또, 그왜 그동안 아이린님 같은 분을 모시고 이런 얘기를 듣지 않았을까. 여기에 대해서 많이 반성하게 됐어요. 그래서 더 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하게 됐는데, 아이린님은 오늘 어떠셨어요? 선생님과 만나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 아, 영광입니다. 시어런팅과 미디어 리터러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저희 Save the Children에서는 우리 어린이들을 더 안전하게 지킬 수 있도록 이 미디어 세상에서 어린이의 행복을 보장할 수 있도록 동의하시는 많은 분들께 서명을 받고 있어요 그 서명운동에 많이 동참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Save the Children에서 운영하는 시어런팅 서명 동의에 참여해 주세요 그렇게 하면 어린이들이 좀더 안전하고 편안한 세상에서 행복하게 미디어 생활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예린님. 정말 영광이었어요. <웃음> 어떤지. <웃음>